자, 코스닥이 정말로 천스닥이 되느냐 이 부분 많은 관심이 몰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덱스 코스닥 150 그리고 레버리지 이쪽에 사흘 동안 1,600억 원 정도 돈이 들어왔다라고 하는데요. 현재 코스닥 분위기 어떻게 보고 계신지 먼저 평론가님께서 말씀해 주실까요?
네, 일단은 뭐 기대감이 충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원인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뭐 연초부터 해서 코스피 200 지수 같은 경우에는 거의 80% 가까이 증가를 했는데 코스닥 150은 43.4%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는 것이고, 또 지금 코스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정부에서 여러 정책들을 또 마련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또 기대감이 있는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는 AI와 반도체에 대한 피로감 그런 측면에서 기술주 랠리가 좀 주춤하는 사이에 또 순환매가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 따라서 코스닥 ETF로 지금 자금이 유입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특히나 이제 바이오주가 주도 섹터로 부각이 되면서 ABL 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과 같은 바이오 종목들이 높은 비중으로 편입돼 있는 코덱스 코스닥 150으로 개인 매수세가 좀 유입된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예.
그리고 천스닥을 위해서 또 정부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특례 상장을 문턱을 좀 낮추기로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제 올해 기술 특례로 상장한 종목이 35개여서 전년보다 한 7개가량 정도 줄어들어가지고 이 부분도 문턱을 낮추는 등 여러 가지 좀 기대감을 자극하는 요인이 있다 보니까 개인들이 주로 안전한 ETF 쪽으로 많이 몰리시는 것 같습니다.
예, 이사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한데 증권가에서는 그 산타 랠리가 코스닥에 먼저 찾아올 것 같다라는 분석도 많이 있더라고요. 동의하십니까?
저는 산타랠리는 없고 내년에 좋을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요.
예.
지금 레버리지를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레버리지는 예전에도 한번 뭐 언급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만 코스피 레버리지 뭐 그 외 뭐 나스닥이나 여러 기술주 레버리지도 동일한데요. 정확하게 올라가는 시점까지 맞춰야 됩니다.
음,
그걸 맞출 수 있으면 뭐 좋은 수익이 나겠지만 또 맞춘다고 하더라도 옵션 가격의 변동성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수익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부터 코스닥 레버리지를 장기적으로 계속 이렇게 편입한다. 그러면 전 지금 당장은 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음,
코스닥 시장은 그 관련된 옵션 시장도 활성화되지 않았을 뿐더러 여러 가지 파생 상품의 변동성이 더 커서 레버리지가 원하는 만큼의 수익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이 내년에 더 올라갈 거라는 믿음이 있다면 그냥 코스닥 150을 사십시오. 그래서 레버리지는 저는 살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이 코스닥을 좋게 보는 이유는 아까 잘 말씀해 주셨지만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한 두어 가지를 더 첨부해 보면 올해 수익률이 40% 넘게 벌어졌단 말이죠. 이런 적이 없었어요.
네.
그러면 왜 코스피가 더 많이 갔을까를 우리가 따져볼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코스피가 이익이 더 좋았습니다.
음.
코스닥 시장은 그 바이오의 기대로 인해서 움직인 부분이 더 크다라고 보여지고 바이오 종목은 올해 빠진 게 없죠. 그런데 실제로 반대로 유가증권 시장은 이익이 성장했습니다. 물론 특정 업종에 너무 기댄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올해 이익이 대거 성장했고 내년에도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죠. 그런데 내년부터 재개되는 투자를 생각해보면, 대기업들의 투자를 생각해보면 코스닥 기업들에게도 일정 부분의 낙수 효과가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대기업들이 대규모의 투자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와 관련된 낙수 효과가 기대되고 있는 종목군들이 있다면 코스닥 150의 종목군들도 내년에는 이익이 올라간다고 봐야죠.
음.
그러니까 사야 되는 겁니다. 단순하게 정부가 돈 밀어준다는 뭐 중요한 수급 요인이지만 대기업의 낙수 효과로 이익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에 베팅하셔야 되는 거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포인트는 뭐냐면 정부가 정책적으로 이제 자금을 밀어주는 부분, 예를 들어서 연기금의 몇 퍼센트 모험자본을 의무적으로 투자한다, 그 비중을 높인다, 국민성장펀드 들어온다, 모태펀드 2조로 늘린다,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는 소위 코스닥에 있는 안 좋은 기업들을 빠르게 퇴출시키는 방법이 동일하게 나오고 있다는 게 더 중요하죠.
음. 음.
그러니까 코스닥 시장에서 흔히 작전한다는 사람들이 서로 지분을 옮겨 타면서 계속 이제 주가를 띄워 올리다가 갑자기 뭐 유상감자를 해서 도망간다든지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탈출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세력들을 쓸어버리는 게 저는 또 한 축으로 진행되고 있는 걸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코스닥에서 그걸 통해서 M&A가 잘 일어나고 M&A가 일어나는 과정에서 대주주에게 프리미엄을 얹어주는 그런 형식의 이제 매매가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금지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래서 앞으로 코스닥에 지분 살려면 다 사야 됩니다. 그러면 예전처럼 뭐 50억, 100억 정도의 규모로 은행에 돈 빌려서 혹은 뭐 주식을 담보로 해서 돈 빌려서 계속 이렇게 지분 갈아타게 해왔던 그런 사람들의 전반적인 코스닥 시장의 그 흐리기는 아마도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봐서 그런 부분들까지 염두에 둔다면 저는 코스닥 시장을 내년에 좋게 볼 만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다.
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사실 여쭤보고 싶었던 부분이 바로 그 EPS라든지 이런 부분이 늘어야 지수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또 유지가 되는 게 아니냐라고 여쭤보고 싶었는데 대기업의 낙수 효과가 확실히 좀 전망이 되니까 그래서 투자할 지금 시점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짧게 이것만 여쭤볼게요. 조금 전에 산타랠리는 없을 것 같고 연초에 좋을 것 같다 말씀하셨잖아요. 왜 그런 겁니까?
산타랠리를 보려면 지금부터 뭔가 수급도 강하게 들어오고 말씀드렸던 대로 이익이 늘어야 되는데 갑자기 4분기에 코스닥의 이익이 뭐가 늘겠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나타나는 그 기대는 뭔가 내년부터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기대를 선반영해서 지금부터 당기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저는 뭐 12월 달에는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뭐 그렇게 큰 폭의 상승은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조금 전에 이사님께서 하나하나 짚어주셨던 게 국민성장펀드라든지 종합투자계좌 IMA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정책이 있는데 하나씩 그 원리를 좀 해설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평론가님, 일단 국민성장펀드 이게 어떻게 도움이 된다는 겁니까?
네. 일단 국민성장펀드는 코스닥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주안점에 두고 있는 그런 정책 중에 하나죠.
네.
그런데 왜 이게 연결이 되느냐라는 것이죠. 무엇보다 벤처 및 기술 기업의 scale-up과 회수를 촉진하기 위해서 코스닥 시장에 모험자본 형태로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 펀드의 주요 투자 대상이 뭐 AI라든지 바이오, 로봇 등 이제 첨단 전략산업 분야, 뭐 코스닥 상장 기업이거나 아니면 향후에 코스닥 상장을 목표로 할 수 있는 비상장 기업이 대체적으로 투자의 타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에서 국민성장펀드가 코스닥 시장을 활성화시킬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네.
사실 내년에 이제 코스닥이 30주년을 맞게 되는데 사실 코스닥 지금 뭐 단타족의 투기판이다 이런 얘기 많고 실제로 좀 간판 기업들 같은 경우는 코스닥에 남아있지 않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실제로 하는 그런 역할이 중요하죠.
음,
그러려면은 IMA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데 IMA는 고객 예탁금을 이제 기업 금융 관련 자산 등에 투자를 하는데 70% 이상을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음,
근데 주로 벤처, 중소기업에 투자하도록 하는 것이 IMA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바로 코스닥 시장의 연계가 당연히 될 수밖에 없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특히나 예금이나 발행어음보다도 수익률이 3에서 8% 정도의 목표 수익률을 이제 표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개인 투자가들한테는 높은 수익률을 보장해주는 그런 측면이 있고 벤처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투자의 마중물을 이제 받을 수 있다라는 점에서 눈여겨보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벤처기업이나 성장 잠재력이 높은 기업에 투자하게 되는데 만약에 이제 성과가 좋지 않거나 운용자산사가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사실 이게 오히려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금융당국에서는 8조 원 이상 되는 종합금융투자 사업자만, 종투사만 해당이 되도록 하겠다 이렇게 안정장치를 끼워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예. 예.
여기서 주목할 건 두 가지죠. 일단 지금 정부의 경제수석과 경제 목표가 DJ 정부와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DJ 정부도 큰 위기를 겪고 나서 그걸 돌파하는 과정에서 두 가지를 썼죠.
음,
물론 나중에 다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카드 사용을 늘려서 전반적으로 소비를 끌어올리는 정책을 한 가지 썼고, 그다음에 이제 벤처 활성화를 통해서 모험자본 육성으로 그 당시에는 뭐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많았지만 결국 그때 탄생한 기업들이 네이버, 카카오, 뭐 NC소프트를 포함한 소위 이제 신흥 강자, IT 강자들이 그때 대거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도 어떻게 보면 AI라고 하는 또 로봇이라고 하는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으로 전환되는 시점에서 대기업들도 여기에 잘 대응하는 측면이 있지만 중소기업들을 잘 육성해서 거기에서 뭔가 작용할 수 있는 큰 기업들이 지금 당장이야 뭐 한 1,000억 정도에서 시작하겠지만 그래서 scale-up, 그다음에 나중에 커진 다음에 exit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본이 가게 된다면 좀 더 공격적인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할 수 있겠죠. 물론 김대중 정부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그때 벤처한다고 3억씩 나눠줬을 때 3억 받아가서 술만 먹은 사람들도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아, 예.
그리고 그 돈이 잘못 쓰인 경우에도 부지기수도 많고요.
음.
그렇지만 거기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살아남은 기업들이 지금 국내 뭐 100대, 50대 기업 안에 들 만큼 또 유니콘이라고 불릴 만큼 성장한 기업들이 뭐 한 5% 정도만 돼도 이건 소위 대박일 수 있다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그러면 또 고용도 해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젊은 친구들이 대기업에 들어가서 또 뭐 6개월, 1년을 못 버티고 다 나오는 것이 자기에게 맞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러면 뭐 그분들이 대표하고 뭐 이사하면서 자기들이 회사를 1,000억에서 시작해서 나중에 1조, 10조로 키울 수 있으면 거기에서 이제 받을 수 있는 이익은 엄청날 거고, 그러면 뭐 멀리 보면 지금 교육도 뭐 전부 의대만 뭐 집중하고 있는 그런 현상도 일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모험 자본을 육성해주는 선택은 당연히 뭐 중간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을 수 있고 문제점도 많겠지만 저는 우리나라 경제를 또 하나 키우는 과정에서 그것도 AI와 로봇이라고 하는 큰 대변혁의 과정에서는 충분히 한번 베팅해 볼 만한 그런 정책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이 정책적 평가도 함께 곁들여 주셨는데 말씀해 주신 대로 그런 취지가 제대로 살아났으면 좋겠는데요. 자, 일단 투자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그 앞서 언급을 해주신 그 연기금입니다. 코스닥의 비중을 이제 3%에서 5% 전후로 확대하는 내용, 이 부분도 코스닥 활성화 대책에 담길 것으로 보이는데 이건 당장의 수급 변화가 있는 거잖아요, 이사님. 얼마나 파급력이 있을까요?
네, 지금 거의 70%를 늘려놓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물론 뭐 당장 진행되는 게 아니고 연간 내내 진행되겠지만 그럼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건 아무거나 사지 않을 거라는 걸 주목하셔야 되는 겁니다. 코스닥 시장 내에서 검증된 기업, 적어도 확실하게 이익 turnaround가 나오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기업 낙수 효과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좀 실적이 상승할 수 있는 기업만 골라서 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오늘이 아니라 올해 유가증권 시장이 80% 올랐지만 내 계좌가 80% 늘어난 분들이 얼마 없겠죠.
음. 네.
개인 투자자 대부분이 나는 여전히 손실이다. 나는 뭐 코스피만큼 올라간 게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코스닥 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조금은 펀더멘탈에서 벗어나 있거나 아니면 시장의 중심축, 그 수급에 들어올 수 없는 그런 기업들에 만약에 베팅하고 계신다면 뭐 내년에 코스닥이 뭐 1100, 1200을 간다고 하더라도 내 계좌는 전혀 살찌는 게 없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연기금이 들어오는 수급을 중요하게 보시는 건 당연한 건데 어떤 종목을 사는지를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 그러면 저는 확실하게 좀 실적이 올라갈 수 있는 IT 소부장 쪽, 그다음에 뭐 로봇과 관련된 일부 부품들, 그다음에 확실하게 뭐 효과가 검증된 뭐 바이오 일부 종목군들, 그런 종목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런 종목군들 골라내는 게 어렵다면 아까 이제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스닥 150 펀드에 투자하면 된다.
네.
적어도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군들이 이익 상향 가능성이 그래도 비교적 높지 않을까. 물론 지수 수익률이기 때문에 개별 종목을 선택했을 때보다 이익은 떨어지겠지만 어느 정도의 뭐 배당도 조금은 기대할 수 있을 거고 그런 측면에서 저는 뭐 코스닥 150에 대한 펀드를 선택하시는 것도 내년도 투자에는 뭐 분할 매수 관점에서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방금 말씀해 주신 내용이 지금 이런 분위기 속에서 코스닥에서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하느냐 그 기준을 몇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코스닥 시총 상위주를 일단 한 가지 기준으로 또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쭉 설명해 주신 그런 기준과 이런 사이즈 큰 기업 이것도 좀 교집합이 있을까요?
뭐 거의 교집합이 된다라고 보셔야죠. 그러니까 중소형주, 저 밑에 있는 그런 기업들 중에서 갑자기 이익이 대거 증가하는 기업을 찾아내는 건 그건 정말 뭐 전 프로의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개별 기업의 뭐 스토리부터 그다음에 뭐 재무제표를 포함한 뭐 미래 계획까지 다 알고 계셔야 어느 정도 이익 추정이 적어도 2, 3년치는 가능할 텐데 뭐 그걸 개인이 하기에는 쉽지 않죠.
예, 예.
뭐 저 역시 쉽지 않고요.
예.
그러면 뭐 연기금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괜히 산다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모델링된 것들을 바탕으로 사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연기금의 해답지를 보고 그중에 내 성향에 맞는 기업들을 선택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것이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분을 뭐 당장 내일 뭐 이 5%까지 늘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연중 이제 천천히 좀 늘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관점에서 접근해 볼 필요가 있겠고, 연기금 외에 다른 쪽에서는 언제 자금이 집행되느냐. 예를 들어서 국민성장펀드 12월 10일 날 시작하는 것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말은 150조라고 하는데 이 150조가 어떻게 조성되고 언제부터 시작되는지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종목군들은 잘 가려내야 되겠지만 저는 뭐 가능성은 꽤 높아지고 있다라고 봅니다.
예. 자, 코스닥 하면 역시 바이오죠. 지금 어떤 종목이 가장 수혜를 볼 것인가 이런 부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일단은 시총 상위주에 있기 때문에 바이오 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ABL 바이오가 일라이릴리의 기술 이전을 하면서 사실 큰 이슈가 되긴 했지만 반대로 펩트론은 물론 기술에 대한 평가가 끝난 건 아닙니다만 투자자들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시계열이 좀 길어지면서 실망 매물이 쏟아졌던 그런 흐름이 최근에 반복됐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뭐 어떤 글로벌 빅파마의 기술 이전을 한다든지 임상시험에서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든지 많은 기대를 받았던 종목들에 대한 신뢰도 좀 흔들리고 있는 것 같은데 평론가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 역시 바이오주는 참 이슈가 엇갈리는 경우가 많다라는 점을 최근에 또 펩트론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요.
네.
그래서 사실은 뭐 이슈는 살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 뭐 언급을 하셨지만은 결과적으로는 비만 치료제 등이 좀 아직 이슈는 살아있기 때문에 당분간에 뭐 계속 회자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특히 GLP-1 계열 치료제가 이제 다양한 질환 치료제로 이렇게 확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이슈는 계속 살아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알츠하이머 관련 기대감에 따라서 ABL 바이오 그리고 D&D 파마텍도 계속 이슈가 살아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주가 상승을 할 가능성이 언제든지 전 있다고 봅니다. 다만 이 ADC와 비만 치료를 중심으로 모멘텀은 계속 되겠지만 사실 뭐 연구 개발이나 임상 데이터 발표가 이제 달라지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기술평가 기간이 연장이 되거나 이런 이슈들이 작용할 때마다 주가가 출렁거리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파이프라인이나 이제 기술력을 좀 꼼꼼하게 따지셔가지고 투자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상당히 기대감에 따라서 선반영이 됐다라는 점에서 봤을 때 지금 섣부르게 투자하시기에는 좀 위험 부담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주가는 좀 선반영이 되어 있다 이렇게 좀 보고 계신데 이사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근데 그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개별 종목을 선택하기가 좀 어려우시면 이것도 지금 뭐 타임폴리오 K바이오 ETF라든지 그 다양한 ETF들이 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개별 종목을 선택해서 정말로 크게 올라가면 가장 큰 수익이 나겠지만 말씀하신 대로 지금 어떤 종목은 올라가고 어떤 종목은 내려가는 그 과정에서 차라리 여기는 그러면 중간값을 선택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전 그렇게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산업이라는 게 제약업은 내년에 몇 가지 제약 요소들이 있죠. 정부가 약값을 내리려고 하고 있고 그다음에 또 복제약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규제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서 대형 제약사들은 조금 부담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거의 전량 수출, 그다음에 대기업 빅파마와 협력을 전제라고 하고 있는 기업들은 오히려 자금 지원을 받았으면 받았지 뭔가 정부 정책에 압박을 받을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작잖아요. 그다음에 지금 개발하는 방향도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음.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 오히려 내년 후반이나 내후년 정도 가면은 이런 경쟁 과열로 인해서 오히려 살아남고 그다음에 또 이 사라지는 그런 기업도 여기서 사라진다 하면 시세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뭐 회사가 없어진다는 건 아니고 뭐 그런 기업들이 생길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종목을 선택하기 어려우면 바이오 ETF를 투자하면 된다.
네네. <laughs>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투자자분들 중에서는 그 JP모건 헬스케어까지는 일단 그냥 쭉 가져가 보자라는 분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뭐 작년, 재작년의 경우로 놓고 봤을 때는 그 이전엔 또 달랐지만 작년, 재작년 최근 한 3년간은 오히려 그 이슈 터지는 구간부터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
아, 예.
그래서 뭐 그 이전까지 들고 계시는 것에 대해서는 또 해당 컨퍼런스에서 무언가 발표가 있다면 더더욱 그 이전에는 들고 가시는 게 맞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도체 랠리가 대형주 중심에서 중소형주 중심으로 확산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리노공업 같은 그런 반도체 소부장주도 최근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삼전과 SK 하이닉스 물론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여전히 자랑하고 있습니다만 움직임 자체는 횡보하는 듯한 느낌을 받다 보니까 이제는 투자자들의 시선도 좀 다른 쪽으로 쏠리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연말 연초 소부장 쪽의 투자 인사이트는 어떻게 보시는지 먼저 이사님께 여쭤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도 연말 연초에 너무 기대하시지 말고 내년을 보면서 기대하시는 게 좋겠다.
아, 그래요?
그래서 뭐 종목으로 그냥 바로 말씀드리면 저는 뭐 개인적으로 뭐 솔브레인, 원익 IPS, 유진테크 이런 종목 여전히 좋게 보고 있는데 제가 아마 뭐 여기서 말씀을 드렸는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11월 달 들어가서 실적 발표할 때 코스닥의 실적이 안 되는 중소형주들은 대형주와는 다르게 좀 조정받을 수 있다.
예.
뭐 30, 40% 빠진 종목도 많고 최근 들어 다시 조금씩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올해 내 전고점 넘어서 신고점 가느냐? 그럴 가능성은 조금 저는 낮다라고 보고 있고 내년도에 삼성전자의 테일러 투자라든지 그다음에 P4, P5 투자, 그다음에 SK하이닉스의 추가 라인 투자와 관련돼서 움직일 만한 종목군들을 장기적으로 편입해 나가시는 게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음,
아까 이제 그게 말씀드렸던 소위 대기업들의 낙수 효과가 발생하는 종목군들이니 그런 종목군들을 좀 여유 있게 내년 초에 조정받을 때 산다, 혹은 뭐 조금씩 나눠 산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게 저는 좀 더 좋은 전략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내년 연초가 돼서 만약에 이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의 1분기 실적 컨센서스보다 좋은 실적이 나오면 대형주도 움직일 가능성이 높으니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팔고 이쪽으로 오는 건 최악의 전략이고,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그대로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코스닥의 이런 종목군들을 낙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종목으로 한정해서 조금씩 늘려나가는 전략이 저는 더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아, 예. 예. 삼전 닉스를 쉽게 떠나면 안 된다. 보유한 상태에서 낙수 효과가 기대되는 종목을 담아보는 것이 현실적일 것 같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는데 평론가님께서도 좀 조언을 해주실까요?
네. 그래서 이제 최근에 며칠 사이에 많이 오른 종목이 바로 리노죠. 리노공업 같은 경우는 이 반도체 검사용 핀과 소켓을 생산하는 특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영업이익이 50% 이상 나기 때문에 이제 실질적인 어떤 실적을 중시하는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호재가 됐었죠.
네. 예.
그리고 주문형 반도체가 앞으로 MS나 구글, 메타 등 빅테크들한테 이제 공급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예측이 나오면서 기대감으로 다시 또 올랐습니다.
음,
근데 한편으로는 뭐 코리아 서키트와 대덕전자 그리고 이수 페타시스도 지금 현재 이 PCB 그러니까 인쇄 회로 기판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죠. 원래는 스마트폰 시장에 따라서 업황이 왔다 갔다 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좀 고부가 PCB 수요가 급증하게 되면서 지금 코리아 서키트와 대덕전자, 이수페타시스가 차별화 성공했다.
음.
그래서 앞으로 미국 빅테크들한테 이제 납품을 이제 활성화시키면은 훨씬 더 수익이 개선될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봐야 되는데 그런 점에서 이제
음. 음.
이런 점을 이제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도 뭐 제주반도체라든지 또 그 HPSP 같은 경우에도 눈여겨볼 그런 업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예, 평론가님 지금 마지막에 HPSP 언급하셨는데 이사님 사실 이 종목도 코스닥 내에서는 시총 상위주에 포함되잖아요. 그런데 그 뭐 30, 40%씩 빠진 종목도 있다 말씀하셨는데 이거 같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도 많은데 이렇게 속 시원하게 해설해 주시는 분이 잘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요거 주가 왜 이렇습니까?
뭐 일단 실적 문제가 가장 크죠. 그러니까 코스닥의 중소형주들은 실적 때문에 올랐다기보다는 기대감으로 먼저 다 빅랠리를 보인 이후에 지금 뭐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매도해도 개인들이 받으면서 손바뀜이 좀 되고 있죠.
음, 음,
근데 이런 종목군들은 애초에 기관 외국인 수요가 강하지 않을 뿐더러 비중 자체가 코스닥 비중이 압도적으로 개인이 높다 보니까 그러니까 뭔가 시장의 변동이 나타나고 실적의 변동성이 나타나서 급락을 시작하게 되면 이 급락의 브레이크를 걸어줄 프로그램 매매조차 없다라고 하는 것이 종목의 변동성을 더 키워주는 것이죠.
음. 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공매도를 늘리고 그다음에 프로그램 매매 같은 거 늘리면 시장의 변동성이 더 커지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정 부분은 맞는 말이기도 한데 통상적으로 거래만 충분히 이루어진다면 프로그램 매매와 공매도가 존재하는 것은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되고 과열을 막아주면서 어느 정도 시장에 순기능을 제공하는 부분도 일부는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측면이 아마 내년 코스닥 시장을 육성하는 데 있어서도 일정 부분은 좀 나타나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다만 뭐 시장의 특성상 뭐 코스닥은 100% 공매도를 당연히 지금 유가증권도 안 열고 있으니까 열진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프로그램 매매 활성화라든지 그다음에 뭐 선물 시장을 비롯한 파생 상품 시장의 활성화 이런 것들은 좀 일부 나타나야 전체 시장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말씀해 주셨던 종목의 변동성은 실적이나 이런 걸로 왔지만 그걸 줄이기 위한 뭐 방법적인 하나의 방편으로서는 그러한 파생 상품의 육성도 좀 필요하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코스닥 전체적인 분위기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종목을 골라야 하느냐 두 분의 해설을 들어봤는데요. 자세한 이제 다른 종목 얘기는 이제 두 번째 이슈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 화면으로 띄워주시죠.